엄마 곧 나가려고. 나무랑 같이 나가려고. <laughs> 커커 come on come on come on. 엄마 옥수수 먹고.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어? <laughs> 출근할 거야? <laughs> 준비하고 있었어? 잘했어. 가자. 착해. 착해라. <laughs> 나무야. 나무야. 전혀 안 듣네.
나무.
안에 시원한가? 한번 지금쯤 확인해보면 어떨까? 나무 이리 와봐. 시원해?
시원해.
어, 시원해, 시원해. <laughs> 나무가 지금 제일 시원하겠어. 그지?
덥지근하구만.
이, 이 배음만 더. 어머? 왜? 이거 아니야, 니 거. 나무! <laughs> 야, 왜 다 긁어, 얘? 간식 달라고 긁나 봐. 응? 그래! 나무 기다려.
내가 방금 줬어.
하나도 뭐가 안 되는데. <laughs> 계속 이불을. 어머, 어쭈, 물. 이제 이불을 문다, 여보? 봐봐.
잠자리를 그렇게 고르는 게 어려운 일일까?
여기다 다 침? 이거 침 봐봐. <laughs> 이거 침.
너 닦고 자. 나무야.
아, 그리고 <laughs> 좀
아니, 좀 만들 거면 제대로 만들고 필 거면 제대로 피던지 자리를.
고나리 엄청 해.
나.
그치? 고나리 듣는 걸로 좀 지쳤어. <laughs> 좀 얼굴 지금 다 젖어가지고. 으.
나 뭐 어떻게 앉을 건데? 이번엔 좀 피는 것 같아. 이번엔 좀. 알았어, 안 할게. 아무 말 안 하고 기다릴게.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다시 해.
또 도르마입니다, 도르마미. 아이고.
처음이랑 똑같아.